안녕하세요, 조코딩입니다. 오늘은 이공이삼 ICT 멘토링 엑스포 페스티벌에 왔습니다. ICT 멘토링 엑스포 페스티벌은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주최로 대학생들의 창의적인 아이디어와 기술력을 전시하는 행사입니다. 대학생들의 수상 작품과 창업기업 전시관, 취업 컨설팅 등이 진행되고 다양한 특강과 콘서트도 준비되어 있는데요. 지금 바로 함께 보시죠.
안녕하세요. 저희는 뇌졸중 환자의 상지 재활을 위해서 이제 악력과 운동량 측정을 가능한 스마트 덤벨을 제작을 하고 재활 컨텐츠까지 제작을 해가지고 환자의 이제 재활을 도와줄 수 있는 그런 프로젝트를 개발을 했습니다. 저희는 이제 로드 셀 센서가 이쪽 안쪽에 들어가 있어서 안쪽에서 꾹 누르게 되면은 악력이 측정이 가능하고, 이쪽에 이제 아이엠유 센서라고 관성 측정 장치가 들어가 있어서 덤벨을 움직였을 때 그 회전량을 활용을 해서 운동량을 측정할 수 있게 그렇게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동작 인식을 기반으로 한 쓰리디 아바타 안무 유사도 측정 애플리케이션을 개발하게 된 하이파이브 이엔티 팀입니다. 요즘 케이팝 숏폼 챌린지가 유행을 하고 있는데요. 온라인상에서 얼굴을 드러내는 것이 좀 부담스러운 분들을 위해 얼굴을 드러내지 않고도 이 숏폼에 참여할 수 있게 하기 위해 완성했습니다.
아, 그러면 쓰리디 아바타를 이용해서 춤을 추면은 그게 아바타가 춤을 추게 되는 그런 건가요?
네, 맞아요. 사용자의 동작을 실시간으로 움직이게 됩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챗봇으로 스마트홈 아이오티 제어라는 주제로 한이음 프로젝트를 진행한 최강 대태팀입니다. 저희는 사용자들이 가정에 있는 스마트홈 가전제품을 조금 더 쉽게 제어할 수 있는 카카오톡 챗봇을 개발했는데요. 그리고 그 챗봇과 연계되는 웹페이지 대시보드까지 제공해 사용자가 총 몇 번 제어했는지에 대한 횟수를 수집하고 그에 따른 예상 전기요금을 함께 리턴하는 웹페이지 대시보드를 함께 제작했습니다.
오. 오호. 오. 오. 어.
음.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지체장애인을 위한 그 얼굴을 근육을 이용하여 전동 휠체어를 조작하는 브레인 휠팀입니다. 저희 프로젝트 같은 경우에는 팔 기능이 상실되신 분들은 이제 전동 휠체어를 조작할 수 없기 때문에 누구보다 필요함에도 불구하고 사용을 할 수 없는 안 좋은 점이 있어서 저희가 이제 얼굴 근육을 이용해서 전동 휠체어를 조작하는 방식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음. 어.
지체장애인 분들의 삶의 질이 더 올라갈 수 있고 이동권을 보장해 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쓰리디 프린팅 기반 씨엔씨 스마트팜인데요. 쓰리디 프린팅 하는 방식에서 그 착안을 해온 스마트팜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어.
저희는 사용 친화적인 앱으로 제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네, 버튼 한 번씩만 눌러줘도 네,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인공지능을 통해서 삼진 분류로 나눠서 수확시기의 식물을 그 다른 위치로 옮겨가지고 관리하는 시스템도 많이 갖추고 있습니다.
어.
새롭기도 하고 조코딩님 만나 뵙게 돼서 약간 뜻밖이고 많은 문화 체험과 다른 제품들 볼 수 있어서 되게 신기하고 좋은 경험인 것 같습니다.
어, 일단 여러모로 굉장히 좋았는데요. 우선은 여러 부스에서 이때까지 접해보지 못했던 그런 다양한 기술들을 접할 수 있어서 굉장히 좋았고, 또 이쪽에서 이제 여러 가지 그 직무 컨설팅 같은 걸 받을 수 있어가지고 나중에 이제 취업할 때 그 좋은 밑거름이 이제 될 것 같은 그런 굉장히 좋았습니다.
네, 이렇게 ICT 멘토링 엑스포 페스티벌을 체험을 해봤는데요. 대학생분들의 아주 수준 높은 훌륭한 작품들, 네, 즐겁게 관람할 수가 있었습니다. 대한민국의 미래가 굉장히 밝다고 느껴지는데요. 그러면 대학생분들의 꿈을 응원하면서 영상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